야야, 성우야. 아이고.
이야, 이거 국민학교 때 얼굴 그대로네.
그러네.
나 요즘 인스타에서 그래, 인스타.
인스타?
페이스북 같은 거 있어, 페이스북.
아, 페북. 나 그건 알아.
저기요. 저기 이 친구 몇 살처럼 보여?
어? 하지 마. 불편해.
솔직하게.
50?
50? 조명 때문인가?
<laughs>
<laughs> 브러쉬가 어디를 갔나. 어때요? 30초. 맞지?
네, 30초로 보여요.
대단하다 진짜.
야.
30초로 보인대. 따봉!
스토리 올리게 사진 좀 찍자.
카카오 스토리.
그거 찍어.
인스타 스토리. 뭐 해봐.
어.
안녕하세요, 신물리맘입니다. 7만 팔로워 보유한 초동안 오빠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성오빠입니다.
어떻게 이렇게 어려 보이는 거야?
알려줄까요?
제발.
바로 이 마스크팩.
나도 동안 오빠 좀 얼마나 어려질까?
먹으면.
이게 그러면 혀도 동안되는 거야? 여기 왜 이렇게 추위니?